법인 약사여래종이 있네요. 여기에. 이건 뭐 비닐하우스네요. 오, 이게 또 무슨 집이죠? 아, 이건 좀 이따 얘기하고요. 왜 약사여래종이 비닐하우스 있는지 한번 제가 한번 방문을 해보겠습니다. 사단법인 약사여래종. 선풍기도 있고 냉장도 있고, 뭐 여기 거주하시는 거 보죠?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들어가도 돼요?
예.
아이고, 또 식사하고 계시네.
예, 점심시간이에요, 지금.
아, 그렇게 됐어요, 벌써?
예.
아유, 근데, 아, 써봐, 이게 사진, 어디, 사진 찍어도 돼요?
예.
얼굴을 안 나오게 찍을까요?
아니, 뭐 상관없대.
<laughs> 그래서, 어휴, 아니, 살림살이 다 있네.
예.
어? 아니, 어제 이렇게 비닐하우스에 이렇게 또 살림살이가 있어요?
아이고, 뭐, 먹고 살아야 되니까. 친구들이 지금 줘가지고, 예, 먹고 살도록 이렇게 해줬어요.
네. 아, 친구들이. 아, 그래서 스님이 직접 해 드시고 계신 거예요?
내가 밥해서 먹어야지.
예.
단 방법 없잖아.
아니, 무슨 일이 있어요?
아니, 제가 절이 다 탔으니, 예, 사찰이 다 탔으니, 22년 동안 운영하던 사찰이 다 탔으니, 요사채하고, 내가 어디서, 예, 내가 어디 가서 잘 데도 없고,
예? 절이요? 요사채. 아, 그러면 요사채도 타고, 대웅전도 타고, 뭐 다 탔어요?
다 탔어요. 예.
아, 창고도 타고.
싹 다 탔어요.
아, 그러면 이건 창고 아니에요?
이건 창고가 아니고, 이건 지금 다 탔는 거 내가 다시 지붕 이은 거예요.
다 탔는데 이게 주워다가 또 이렇게 만들었어요?
예, 이거 다 탔잖아요. 우리 탄 거 그냥 그 지붕 이어서 내가 그냥 비 안 맞도록 해서 지금 우선 사는 거예요.
예.
이거 살아 이제 방법 없잖아.
그러네. 이거 뭐요.
예.
다 이렇게 망가졌네.
예, 예, 다 탔어.
아, 여기 뭐요. 옷걸이도 조금 갖다 놓고시고, 뭐, 아니, 근데 왜 이게 소파, 웬 소파예요, 이게?
옷도 이거밖에 없어요. 다 타고. 아, 소파 주스 와가지고 지금 닦아가지고 지금 써.
아, 그래, 여기서 그럼 거주하시는겨?
예.
아, 아침, 저녁 드시고, 여기서 자고.
먹고 자고, 이어서. 예.
아, 여기 벌써 침대도 있네.
예. 예, 그렇게 하고, 저 부처님한테 인사드리고,
간이 침대로. 부처님. 아, 여기 또, 그러네. 여기 옷하고, 예?
그 부처님 한 분만 살았어요. 지금 다 없어지고, 이분은 지금 깨져가, 위에가 깨졌어요.
아, 이 부처님이요? 예.
깨져서 이제 그 상기인데, 그것도 그냥,
예. 예. 아, 근데 이게 어찌, 예, 뭐랄까, 불 나고 그렇게 하면, 예? 저 뭐요, 어디 그 창고를, 아니, 저기 뭐야, 원룸이라던가, 뭐, 국민주택 뭐 어디 이런 데도 이렇게 해준다고 하던데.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지금 이거 봐요. 이것도 다 불탔는 거 그냥 그대로 내가 이거 가지고 깔고 앉아 쓰는 거예요.
뭐 그런 요시가, 그러면 뭐 하여간 저기 뭐요, 여기가 대전시 서구 지역이죠?
대전시 서구.
아, 서구 산직동.
예, 산직동.
아, 그때 4월 2일 날 불났다는 여기 아, 거기 여기.
4월 2일 날, 예, 불난데.
아, 그러면 왜 이전까지 저기 혜택을 안 해줬나요?
예. 여기가 내가 처음에 올 적에는 2001년도에 왔는데, 그러니까 22년, 23년째 지금 있는 건데, 그전에는 여기 차도 못 올라오고 아무것도 못 올라왔어요.
예.
그렇지게 이제 경운기에다가 물건 싣고 저 위에 대웅전을 직접 손으로 지었어요, 내가.
예. 예.
그 짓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이게 허가를 받을 수도 없고 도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 무허가로 지어가지고 있었어요.
예. 예.
그렇게 생활을 하다가 내가 옆에 땅을 사가지고 이제 대웅전을 짓고 이제 하려고 이제 그 하는 틀을 따듬고 있고 그런 상황이에요.
예. 아, 하여간 불은 그렇게 났다고 하고요.
그래서 예?
아, 불은 그렇게 해서 저식하고 그러면 그 하여간 어떻게 간에 사람은 어디서 지내게 하게끔 옛날에 뭐 불나고 그러면 뭐 체육관이다, 뭐 어디 뭐 여인숙이다, 어디 뭐 모텔이다, 뭐 어디 빌라다 이렇게, 예?
예.
거기서 거주하게끔 이렇게 해주고 그랬다고 하는데 어디 스님이, 예? 그런 데는 안 가시고 왜 여기 계세요?
아, 그런데 안 가고 그런 게 아니고,
예.
예, 내가 잠시 출타를 해서,
아, 장기, 아, 그때.
예, 그때 출타를 해가지고 이제 주소가 일로 안 돼가 있었어요.
아, 그러면 여기 주소는 안 돼 있지만은 실제 대웅전 요사채는 스님이 말고도 다른 스님도 거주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렇지요, 있었죠.
어,
왜 여기는 종단 본부니까, 아, 수시로 스님들이 왔다 갔다 해요.
아, 아, 예.
그렇게 하고 내가 이제 종단에 이제 청 어른이니까 내가 뭐 꼭 내 주소지를 여기다 둬야 되는 것은 아니고, 새로운 사찰이 이제 종단의 사찰이 생기면은 거기 도와주러 가서 4개월이고 5개월이고 또 있어야 되고, 그렇게 하고 나서 다시 오고 그러는데, 여기에 주민등록상 거주대가 있는 저 스님이 없다고
야, 예. 예. 예, 있을 때, 예, 예, 아, 그죠. 예. 아, 그렇죠. 오고, 예. 아,
불이 나서 아무것도 보상도 못 해주고 살 자리도 안 해준대요.
예. 어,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이 움막을 지어놓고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럼 지자체에서는 그런 내용을 알고 계신가요?
알고 있으면서도 지금 뭐 남몰라라 하고 있는 거죠.
아, 거기가 저 대전시 서구청이라는 얘기죠?
서구청. 서구청장을 만나려고 해도 만날 수도 없고,
아, 서구청장, 서철모 서구청장이죠? 이름이요?
예, 잘 모르겠어요.
예.
만나려고 해도 만날 수도 없고, 예, 대전시장도 만날 수도 없고,
아, 안 만나줘요? 아, 이장우 시장은 그 어떻게 그런 분이 아니실 텐데, 어째?
그래도 안 만나줘요?
글쎄 안 만나져요.
아이고, 이상하네.
그렇게 되고 지금 현재 내가 그렇다고 해서 성복 입고 나가서 떠들고 이렇게 할 형편도 못 되고,
예. 예.
그래서 조용하게 여기서 지금 현재 생활을 해요.
아, 예.
생활하고 있는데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이놈들이 무시를 하는지 의했는지 그냥 보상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수억 원치 재산이 다 탔는데도 보상 1원 한 푼 안 해주고.
예. 예. 그러면 여기 탄디가 저 가옥에 돼 있는 것도 있다고 하던데요. 그 가옥도 있고 요사채 있고 그다음에 또 종무실도 있고 대웅전도 있다는 얘기예요.
예.
예, 그걸 다 전소됐는데, 예, 이제 그 큰 그 행정상이라든가 이런 관계에 이제, 예, 스님이 원하시는 거하고, 예, 지자체하고 얘기하가 이제 그가 잘 이게, 예, 인터페이스가 안 맞는 거죠?
글쎄 그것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2002년도에 내가 여기 와서 주소를 일로 둬가지고 그때서부터 생활을 쭉 해왔고, 대웅전도 짓고 요사채도 짓고 또 총문도 짓고 다 지어가지고 생활을 했는데, 단지 주민등록증이 일로 안 돼가 있다고 해서 아무것도 못 해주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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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대웅전은 무허가건축물이다. 그럼 좋다 이거지. 무허가건축물 2002년도에, 2001년도에 지을 때는 그 당시에는 허가를 받을 수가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무허가로 지은 거예요. 그 당시에는 길도 없고 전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때 산에 있었으니까 산에다가 이제 그린벨트가 아닌 자연녹지에다가 이제 대웅전을 지어서 임시로 지어서 그때서부터 이제 활성화시켜서 해 나온 건데, 20몇 년 동안을 지금 이어서 종교활동을 하고 서울이고 대구고 신도들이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옆에 땅도 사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대웅전을 지으려고 토목공사 다 끝내놓고 그런 상황에서 불이 나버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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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불나고 나니까 내부에 있는 거는 정상적인 이 문화관광부에 등록돼가 있는 사단법인이고 또 종교활동을 한 기고 불법이 아니고 정법으로 해서 종교활동을 하는 기고 모든 것이 정법이고
예. 아. 아, 단 가옥대장만 안 돼 있다 얘기죠. 예, 예, 예.
가옥대장만 안 돼 있다. 그렇다고 해서 보상을 한 개도 못 해주겠다.
아, 아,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기고, 시에서 저거나 조금만 신경 써가지고 산불을 막았더라면은 이런 피해도 없었는 기고, 어쩔 수 없이 이 피해가 났는 것은 어쩔 수 없으니까 났으면은 주민들이 시민이 불편하지 않도록 돌봐주는 게 대전시의 시장이고 구청장인데, 이런 놈의 새끼들은 저쪽에 한 놈도 얼굴도 내비지도 않고
예? 아이고. <laughs> 아, 안 찾아와요?
안 찾아오지.
아, 전화는 올 거 아니?
안 와요.
안 와요? 아, 사람들이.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초파일 되면은 뭐 엽서 보내고 뭐 보내고 꽃 보내고 지랄 벅석 들어서 튀는데 올해는 이런 방구도 없어요.
아, 부처님 오신 날도 그냥, 사람들, 어우,
아무도. 나는 부처님 오신 날도 여 혼자서 내가 예불하고 부처님한테 예불하고 혼자서 했어요.
예, 예, 예.
나는 스님이기 때문에.
그럼 하여간 스님 저기 어떻게 이제 식사를 하고 잠자리를 잘 해결해야 될 텐데 그게 최우선인 것 같으네요. 아무리 세상이 어지럽더라고 하더라도 저기 예? 예, 자고 먹고 예? 이런 그 행복이 추구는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 먼저 어떻게 잘 하셔야지 이거 예? 하루 아침도 아니고 매일 이런 식으로 밥 잘 드시고 예? 하우스에서 어? 주무시고 또 이게 이 하우스가 이제 이 여름이면 양 막 여기가 양 뭐 양 후끈후끈 할 텐데.
아, 엊그저께 비가 많이 오니까 지붕에서 물이 떨어져요.
예.
그래도 그냥 자요.
아이고 이게 큰일 났네.
방법이 없어요, 지금.
예?
방법이 없고, 이런 상황을 대전시에서도 알면서도 지금 안 오는 거예요.
아,
서구청장도 인간 같으면은 한 번 정도는 올 거예요.
예.
대전시장도 인간이라면은 한 번은 와야 되고.
아, 그렇죠. 예. 자, 그러니까 이거 스님 있죠. 예?
예.
이거 여기 얼른 저기 해서 예? 어디라도 저 시내 어디라도 예? 가서 좀 대피할 수 있는 거 하고 또 어? 이렇게 하우스에서 이제 한여름에 이게 땡볕에 의해서 양 여기 제가 잠시 있었는데 양 열이 훅훅훅 나네. 양 막 양 저는 못 견디겠는데요.
아, 스님은 어차피 이 도량에서 생활하고 이 도량에서 죽기로 했으니까 딴 데 가는 거는 원하지 않아요. 저는 이 도량에서 내가 죽을 때까지 부처님 모시고 여기에서 생활을 해야 돼요. 나는.
그러면 여기 지금 저기 그 사택, 예?
예.
예, 사택에 그건 어떻게 저준대요. 또 언제 또 스님이 지시해야 되는 건 그건 협의 안 되셨어요?
2억 7천 들여가지고 지었는 것에 돈 4천만 원도 안 되게 변상을 해준다니, 그거는 어떻게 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 돈 4천만 원 가지고 질 수도 없어.
아니, 이게, 아니, 융자는 또 해준다고 할 거 아니요?
4천만 원도 가지고 질 수도 없어.
아니, 융자 해준다고 할 거 아니요?
융자 안 해줘요. 그런 것도 이 얘기도 없어. 돈 4천만 원만 지금 해주는 거예요. 그 지금 통장에
그러면 이제 한 2, 3, 아니, 2, 3억 들여서 그래, 예? 예, 진 것인데 그래, 4천만 원 해갖고 그래. 그러면 죽으라는 얘기요. 그러자면 저기 시내 가서 원룸이나, 예, 뭐 어디 가서 살으라는 얘기요?
지금 저 이태원 가서 놀면서 지랄 하다가 죽은 놈들은 떠들러 싸니까 몇 억씩 주잖아.
하하하.
주고 보면은 고공 뭐 어디 올라가가지고 지랄을 벅석들어 싸면은 보상해주고, 우리 스님들은 그렇게 안 하니까 아주 물러보고 개떡같이 보는 거야.
아, 예.
대전시장서부터 시작해서 개떡같이 보는 기라고 지금. 서구청장도 그렇고. 선거제는 뭐 시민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뭐 헌신을 하고 뭘 하고도 하겠다. 개똥 따바지 같은 소리 하지 말아라 그래. 전부 되고 나면은 전부 남몰라라는 놈들이 무슨 이런 행정을 하고 있고 저걸 하고 있어요. 이건 안 된다고 제대로.
예. 하여간 뭐 스님이 얘기하려면 뭐 하루 종일 해도 한이 없고, 예.
한이 없지 나는 지금.
그러면 하여간 있잖아요.
예.
이거 제가 하여간 영상 찍어서 또 올려드릴 테니까, 예, 또 제가 또 이렇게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스님도 저기 구청에 전화해 보시고, 예.
지금 이 상황을 대한민국 대통령이 봐야 돼.
예.
대통령이 보고 알아야 돼.
예.
이게 전부 탄원을 해서 올리면은 그것이 쳐다보지도 않고 이놈 행정하는 놈들이 전부 대전시로 다 내려보내고, 대전시로 내려오면은 대전시에서 한 15일 정도 갖고 있다가 서구청으로 내려보내고, 서구청에서는 하소연 나한테 대또 전화해서 하소연을 하고, 이런 행정이 어디 있어요?
이제 그런 일 있으셨어요?
예.
예.
행정이 역으로 나한테 하소연을 해요.
어.
구청에서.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우리가 담당하는 게 또 아닌데 우리한테는 대전시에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전시에 있는 놈들이 처음 이게 지금 똥만 갖고 노는 놈들이 제대로 하는 놈이 아니라고.
예. 예.
일을.
그래요. 하여간 스님 있죠.
예.
식사 이렇게 얼른 하시고, 아니 또 이제 드셔야지 또 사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지. 먹고 살아야지.
그래야 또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예, 먹고 살아야지.
예, 하여간 저희 식사 하셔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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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스님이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고마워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스님이 또 말씀하시네요. 예, 한번 이렇게요. 한번 영상을 담아볼까 합니다. 자,
촬영하러 온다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입구에 이제 그 차량이라든가 보호할 수 있는 이런 그 천막인데요. 비닐하우스인데 다 망가졌네요. 오, 예, 저거는 반지하고 2층, 1층, 2층. 그러니까 반지하까지 1, 2, 3층으로 돼 있네요. 아우, 다 이렇게 전소됐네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스님 말씀은 4월 1일 날, 3일 날 이게 전소됐다는데 오늘이 며칠이죠? 6월 넘었는데. 5, 4, 5, 6월. 야, 달수로는 3개월 됐네요. 실질적으로는 2개월 됐고요. 달수로는 3개월 됐는데요. 아직까지, 예? 다른 지자체는 전부 다 싹 철거하고, 집 짓 사람 집 짓고, 국민주택은 국민주택으로 갈 사람 같이 가고, 또 자재분 쪽으로 갈 분 가지고 갔다고 이렇게 언론에 나와 있던데요. 여기 대전시 서구청 그 산불 피해 지역은요, 아직까지 이렇게 전소된 건물이 그냥 남아 있네요. 이거 웬일일까요? 그 시장님, 구청장님, 이거 웬일이에요? 예? 4월 2일 날인가 3일 날 전소됐다고 하는데 오늘이 6월 3일인가요? 그러면 아유, 개월수로는 3개월이고 실질적인 2개월 됐는데요. 아직까지 이게 전소가 그대로 돼 있단 말이에요. 이거 저기 제가 보니까 시장님이나 구청장님이 글쎄 민원을 해결할 의향이 있으신지, 국민의 소리를 듣고 계신 건지 저는 좀 의구심이 가네요. 자, 한번 전소된 지역을 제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우, 예. 이거 봐, 이게 비가 오고 나니까 완전히 녹슬었네요. 뻘겋게. 어우, 예. 이짝으로, 예? 사람들이 많이 안 와서 천만다행이네요. 아, 근데 요 밑에는 요양병원이 있거든요. 요양병원에 오는 사람도 가끔마다 이걸 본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시의 이미지가 글쎄요. 제가 보기에는 조금 그리네요. 오우, 빨갛게 됐어요. 녹슬어 갖고 빨갛게 됐어요. 아, 이게 웬일이에요? 예? 예. 웬일이에요, 이게. 예?
아, 저 뒤에는 저 산이에요. 예, 나무가 뻘겋게 소나무, 예, 아마 참나무는 좀 살아나는 것 같고요. 소나무는 다 죽었네요. 예. 이게 웬일이에요. 예? 예, 여기 나무 다 죽었고. 예. 웬일입니까, 이게? 아, 예, 여기는요, 예, 좌우에 콘테너 박스도 있고, 여기는 대웅전이라고 하네요. 대웅전. 이 아마도 이쪽에는 대웅전. 다 전소됐어요. 예. 예. 여기 어디냐고요? 예. 2023년도 4월 2일 날이요. 금산군 복수면 지랑리에서 산불이 최초에 발행을 나서요. 이짝 서구, 대전시 서구 산직동으로 산 너머로 넘어왔대요. 넘어와서, 예, 주변에 있는 이 가옥을 망가뜨린 게 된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예. 여기는 대전시 서구, 예, 산직동, 예, 4월 2일 날 산불 피해로, 예, 전소된, 예, 지역입니다. 예, 여기는요, 예, 일반인하고요, 예, 스님들이 거주를 했다고 합니다. 예, 거주를 했다고 합니다. 예, 오늘은요, 2023년도 6월 3일이에요. 6월 3일. 예, 자, 민원이 제의를 해서 제가 한번 찾아와 보았습니다. 예, 오늘 2023도 6월 3일, 예, 시간은 12시가 좀 넘었네요.